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드디어 4월 가든 이벤트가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이벤트인 낚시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번 가든 이벤트에서 우정재료랑 씨앗들 많이 모으셨나요? 저는 씨앗 한 종류당 4,000개씩 모았고 우정재료는 6,000개 정도 모았습니다. 여기서 우정재료를 잠깐 설명하자면 나무나 철광석 같은 재료의 일종으로 많은 곳에 사용되는 재료입니다. 여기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건 벨지도 돌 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벤트에서 원활한 수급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벤트 끝나기 전까지 넉넉하게 벌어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씨앗을 얼마나 모았냐고 물어봤었죠? 씨앗 같은 경우 이번 가든 이벤트가 끝나면 필요가 없지만 그 씨앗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앞서 4,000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으나 절반은 팔았고 나머지 2,000개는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갖고 있는 씨앗을 판매하게 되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일단 현재 가지고 있는 핑크거베라 씨앗 2300개를 팔면 얼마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2300개의 가격은 92,080원이네요. 그럼 다음으로 블루거베라 씨앗 2000개를 팔게 되면 얼마일까요? 2000개의 가격은 122,000원입니다. 제가 대략 4000개를 판매를 하였으니 이번 이벤트만 성실히 참여를 해서 우정재료 6000개와 함께 덤으로 42만 배를 벌었습니다. 그냥 생각나면 들어가서 달걀 받고 보내고 반복을 했더니 이 정도가 모였네요. 돈 벌기 참 쉽죠잉? 아, 그리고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왜 달걀 퀘스트 다 완료했는데 토비 챌린지가 안 깨지나요? 라는 질문들. 일단은 Easter challenge를 보시면은 위에 앞으로 19일이라는 문구가 써있죠. 이 Easter challenge는 한 달짜리 이벤트고 가든, 낚시, 토용 세 가지 이벤트를 통해서 총 90개를 획득하여 마지막 보상인 토빗 파티 테이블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얻으신 분도 계시던데 그건 뭐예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죠. 지금 리프티켓 구입 탭에 가면은 해피스타 달걀을 덤으로 주는 패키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총 12번이 구매가 가능하며 5개씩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현재 달걀 이벤트만 깨서 30개를 획득을 했으면 12번을 구매해서 60개를 얻을 수 있고 바로 이벤트를 끝낼 수 있습니다. 12번을 사게 되면 가격은 14,400원에 리프티켓은 360장을 획득을 할 수가 있네요. 하지만 뭐 저희 같은 경우는 현질을 하지 않더라도 한 달 동안 90개를 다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살 필요가 없고, 저 패키지 같은 경우는 시간이 없어서 이벤트를 빼먹고 알을 다 못 모으신 분이나 성격이 급하신 분들을 위한 패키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3시부터 진행되는 낚시 이벤트도 열심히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안녕.